그리고 힘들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는 올해는 내가 뭔가 갖다 이 한 가지를 얻을 수 있는 해년이 되지 않을까. 귀인이 나온다든지 금전의 운이 열린다든지 직장을 다니면 승진이 된다든지 이제 그런 이제 또 인연이 또 있어서 연으로 들어오는 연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올해는 좀 마음껏 날개를 피고 한번 달려봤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청학만신입니다.
네, 이번 시간 주제는요. 2025년 1981년생 45세 닭띠 운세 알아볼 거예요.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서 닭띠분들의 전체적인 운세 한번 알아볼 겁니다. 네, 어떤 운세가 좀 있을까요?
닭띠분들은 올해 이제 조심할 것은 토끼띠분들이 삼재가 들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토끼띠 분들하고 닭띠분들하고 부딪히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그런 자리를 술자리나 무슨 자리나 뭐 같이 모여서 하긴 하지만 한 잔 술을 먹고 두 잔 술을 먹고 혹시 말 그때 꼬리에 시비수가 자꾸 있거든. 충살이 있기 때문에 부딪히는 살이거든. 그러니까 그런 건 좀 피해갔으면 좋겠고, 닭띠들도 성격이 보통은 아니야.
음,
급하고. 근데 끈기가 있는 사람 끈기가 있는데 말 그대로 닭이 뭐 파헤치는 일은 잘하잖아.
네.
파고드는 일은 잘하는데 뒤끝에 수습이 좀 적더라고.
음,
그렇기 때문에 시작을 했으면 끝장을 봐야지 되는데 끝장을 좀 보지 않는 성향이 좀 있어. 닭띠분들이.
음, 끈기가 조금 부족하시구나.
보편적으로 보면은 그런 끈기가 없다는 얘기지. 쉽게 얘기해서 뭐 끈기가 있는 사람이 있겠지만 개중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잖아.
아, 음,
근데 보편적으로 이제 끈기가 없다는 거. 일도 그냥 여기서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뭐 노가다 일을 하면은 한 군데 직장을 다니는 게 아니라 또 그냥 어느 정도 좀 다닐만 하고 자리 잡을만 하면 또 다른 데로 옮겨가고 또 옮기고, 남의 말을 또 귀가 여려. 남의 말을 잘 들어. 남이 이거 하면 잘 될 것 같으면 또 옮기는 거야 이제. 그런 문제가 좀 있는데 뭐 다 그런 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올해 돌다리도 두들겨 가랬다고 토끼띠 분들하고는 술자석을 해도 좀 약간 내가 이제 자중을 하면서 기분이 안 좋은 일이 있고 뭘 한다 그러면은 뭐 내가 성격을 조금 죽인다든지 그 자리에서 나온다든지 그런 시비수만 피하면은 괜찮아요.
음. 올해 전체적으로 좀 닭띠분들 운세를 좀 보셨을 때 좀 어떨까요?
올해 닭띠분들 운세는 을사년에는 그렇게 나쁘다고 보지는 않지.
음,
작년에도 이제 힘들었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이 닭띠분들이 한 주기적으로 힘든 거 보면 한 3년에 한 번씩은 힘든 것 같아.
음,
통계를 본다고 하면은 그게 이제 아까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끈기가 없다 보니까는 이제 그런 영향도 있고 그러는데, 그래도 주위에서 사람들한테 인정은 많이 받아요. 인정을 많이 받고 또 이렇게 또 개중에는 이 닭이 벼슬이 있잖아. 그래서 관직에 있는 사람들도 또 좀 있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나라에다 노밥을 먹는 사주들이 좀 있다. 이제 그렇게 보거든요. 사업하는 사람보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에 이제 열중하시면 되는 것이고, 올해 이제 조심하고 넘어갈 건 이제 범띠하고도 부딪히지 말아라. 범하고는 이제 원진이 껴서 자꾸 저기 하고 그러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것 같다도 이제 사소한 것도 자꾸 부딪히고 그러니까는 범띠나 이 토끼띠 같은 분들하고는 좀 저쪽하는 걸 좀 주의하면은 그렇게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힘들었던 강의 얼음이 녹아서 서서히 녹아서 풀리는 형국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한꺼번에 확 풀리는 해년은 아니야. 그러니까 올해 이제 지금 2월 달이죠. 양력으로 뭐 3월달, 4월달, 5월달 되면 이렇게 서서히 풀려. 특히 이제 5월생, 6월생 분들은 올해 갖다 얘 대박 납니다.
오.
대박 나요. 올해 생각지도 않는 일이며 내 운기가 나한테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잘 응용을 해서 넘어가면은 좋겠죠.
음, 음,
그때 날개도 친 듯이 올해는 뭔가를 힘껏 달려봐라. 꼭 이렇게 조언을 하고 싶고요. 또 이제 2025년 생은 또 45세예요. 신유생들. 신유생분들 보면은 이제 내가 이제 하려고 하는 사업을 이제 또 추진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시작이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서서 한번 사업을 해보세요.
음,
올해가 운이 최고 좋은 운이 이제 될 겁니다. 그거는 이제 신유생분들한테 용기를 주는 거예요. 여지껏 많이 힘들고 남 뒷따까리 한 사람들이 많아. 이제는 내 앞가름을 하고 내가 일었을 때가 되지 않았나. 그것이 바로 을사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지껏 힘들었던 거 본인들이 잘 적응해서 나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하고도 원만한 저기 호응을 잘해. 밸런스가 잘 맞아. 사람들하고. 그런데 그 욱하는 성질이고 픽해서 쫓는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성격은 좀 조금 살짝만 내려놓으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laughs> 그리고 힘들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는 올해는 내가 뭔가 갖다 이 한 가지를 얻을 수 있는 해년이 되지 않을까.
음,
귀인이 나온다든지 금전의 운이 열린다든지 직장을 다니면 승진이 된다든지 이제 그런 이제 또 인연이 또 있어서 연으로 들어오는 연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올해는 좀 마음껏 날개를 피고 한번 달려봤으면 좋겠어요.
음,
신유생분들 힘내셔갖고, 단 주의할 거는 어느 누구나 마찬가지지만은 인간 조심하고, 술, 특히 도박하시는 분들, 도박은 금물입니다. 신유생들, 도박하시는 분들 절대 도박을 해서 당신이 승산이 돼가 큰 재물을 얻지 않아. 그것만큼 주의하고 넘어가야지 돼. 투기성이고 이렇게 하는 그 영향이 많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절대 쓸데없는 돈입니다. 그 돈이 큰 돈이 돼서 나한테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내가 노력을 해서 성공을 하는 사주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 공짜의 그런 돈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명심하시고 내가 하는 일, 뭐 다른 거 괜찮아 막말로. 뭐 남자분들 계집질을 하든 뭐를 하든 다 괜찮아. 뭐 남자라면 뭐 여기 집 싫다 그러겠어? 중심만 잘 잡고 갔다 저기 하면 되는 거지. 누구 말 맞다 잘 데리고 놀다가 제자리면 놓으면 되잖아. 그렇지만은 이 도박에는 절대 움직일 수가 없는 일이 되기 때문에 절대 하지 마세요. 그만큼 이제 이 금전이 큰 손재수가 갈 수가 있는 것이고, 뭐 타당성이 없고 희망성이 없는 게 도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이 신유생분들 힘들 내셔갖고 본인이 하고 싶은 계획을 잘 짜셔갖고 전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은 꼭 조심하세요.
45세 닭띠분들이 조금 이제 선생님께서 좀 보시기에 운기를 좀 더 좋게 만들려면 좀 지녀야 되는 뭐 풍수 아이템이나 무속적인 방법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뭐 무속적인 방법이 있다면은 뭐 나쁜 거는 풀어내고 뭐 그렇게 넘어가는 것이고, 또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이 아이템을 한다고 하면은 이제 어떤 것을 갖다 구상을 해서 내가 나갈 수 있는 연구죠. 쉽게 얘기해서 요런 것도 갖다 올해 갖다 희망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누구나 주어진 운명이고, 운명은 내가 개척해서 나갈 수가 있어. 당신 운명이 나쁘다 해서 그걸 끝까지 나쁜 건 아니야. 내가 그걸 잘 그 역으로 뒤집어 갖고서 내가 더 크게 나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누구나 용기를 가지고 내 힘대로 갖다 살아, 굳굳이 살아갈 수 있다는 거. 남한테 나쁜 짓 안 하고 내가 정정당당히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내 조상에서 도와줘도 도와주는 것이고, 한 번쯤 내 조상한테 덕을 좀 보면은 되지 않을까. 그거는 내가 조상님한테 전도를 해갖고 조상님 나가다 돈 많이 벌어주세요. 그게 아니라 예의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내 그 조상의 덕도 받지 않을까. 왜 그러냐. 이 닭띠들이 나무로 해서 돼지나 막말로 갖다 소나 이 저기 뭐야 말이나 닭이나 이 사람에 갖다 잡아서도 먹고 다 이렇게 먹잖아. 그렇지만은 이 닭은, 이 유생은 솔직히 우리가 무속생활에서 이 쓰는 이 방식이 뭐냐. 사람을 대신해서 이 닭들이 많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희생양이 되는 거지. 그래서 희생양이 되기 때문에 그 덕도 운기가 있지 않을까. 그런데 내 몸을 항상 추스리라는 거.
저는 꼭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닭띠분들 조상한테 잘 갖다 풀어드리고 그러면 조상이 덕으로 갖다 큰 덕이 들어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조상이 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상님 전에 한 번씩은 대접을 하세요. 뭐 백중맞이 한대든 뭐 일찍 돌아가셨으면 9월 9일 날 제사상 못 받아 잡으면 9월 9일 날 갖다 해드리든 한번 그렇게 무조상을 한번 해드리면 당신네들한테 큰 덕이 될 겁니다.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신유생분들. 네, 올해도 앞으로 전진하고 을사년에 화이팅입니다. 청학만 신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